여자 눈엔 예뻐도 남자 눈엔 아니에요. 첫 번째, 도도하고 시크한 여자. 여자들이 선호하는 외모는 주로 샤프하고 시크한 분위기, 세련된 스타일, 뚜렷한 이목구비처럼 기술적으로 잘 꾸며진 외모인 경우가 많습니다. 반면 남자들이 매력을 느끼는 얼굴은 은근히 귀여움과 친근함이 들어간 경우가 많죠. 진짜 언니같이 멋있는 사람이 남자 눈엔 예쁜 건 맞는데 뭔가 호감이 안 간다 라는 반응이 나올 수 있습니다. 둘째, 꾸민 티에 대한 민감함. 남자들은 성형 여부를 잘 구분은 못해도 인위적인 느낌에는 거부감을 갖는 경우가 많습니다. 여자들은 그런 걸 보고 엄청 신경 썼다, 분위기 있다 라고 느끼지만 남자 입장에서는 자연스러움이 부족하다는 점이 매력도를 떨어뜨리는 요소가 되기도 하죠. 셋째, 예쁨을 판단하는 방식 그 자체. 여자들은 이목구비, 피부 상태, 화장, 스타일링 같이 미적인 기준으로 예쁘다를 판단합니다. 반면 남자들은 무조건 느낌, 분위기, 감정적 반응으로 예쁘다를 느껴요. 저 사람 보면 기분이 좋다, 부담 없이 다가갈 수 있을 것 같다, 편안하게 느껴진다, 이런 인상이 예쁨의 핵심이 될 수 있습니다. 남자들은 디테일보다 분위기를 기억해요. 남자들은 어떤 향이 나는 여자를 좋아할까요? 아래 영상에서 확인해보세요, 여러분.